네, 실제로 그 출제됐던 얘기들을 가지고 한번 봅시다. 이렇게 문제를 물었어요. 공식은 여러분들이 직접 기억하시고요. 어, 일 년간 저축한 에이원에 대한 그랬습니다. 에이원에 대한, 그러니까 저축한 금액이 이제 원, 원금이 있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원금 에이원에 대한 현재 원리합계가 어, 원리합계가 비원이었다는 겁니다. N년 후에 이제 비원에 대한 N년 후에 이제 비원에 대한 지금부터 그러니까 N년 후, N, N년의 후에 원리합계를 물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가원의 제시입니다. 자, 이 평가원의 얘기를 가지고서 지금 수능도 그렇고 여러분들 내신도 그렇고 전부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연습을 해봅시다. 에, 연이율을 만약 경우에 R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번에 이것은 A의 일 플러스 R가 B가 됐다는 소리거든. 등차수열이에요. 에, 원리합계가 이렇게 나오는데, 에, 지금 원리합계를 갖다 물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자, 복리계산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복리계산하라고 했어요. 복리계산하라 그랬습니다. 조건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건 등차수열이 될 텐데, 그러면 이때 일 플러스 R가 A분의 B가 될 거고요.
그러면 이분은 이제 비원에 대해서는 복리로 가는 거니까 일 플러스 R의 N승에 돼야겠죠. 자, 그럼 이것은 B의 A분의 B의 N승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 정리를 좀 해봅시다. 정리하면은 이것은 A의 N승분의, 그렇죠, B의 N 플러스 일원이었다. 이런 식으로 그 평가원의 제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직접 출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느 회사에 연봉의 규정이 연봉 규정이다. 가번은 그러니까 입사 첫 해에 말이에요. 입사 첫 해에 연봉이 에이원이었다고 씁니다. 그 다음에 이 사원이 입사 십구 년째에 해까지는, 해까지는 연봉이 말이에요. 해마다 연봉이 해마다 팔 퍼센트 인상된다. 자, 이런 회사의 규정이 있다는 소리죠. 그 다음에 이십, 입사 이십 년째는 이십 년째 연봉은, 부터의 연봉은 십구 년짜 연봉에 이제 플러스 되겠죠. 삼분의 이가 된다는 소리. 이런 그 내용이 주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이 회사에 입사한 사람이 이십팔 년간 근속을 했다고 합시다.
자, 연봉 이렇게 물었거든요. 예, 단위 이제 일 점 영팔을 이것을 그냥 사로 계산하라고 했습니다. 예, 저걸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직접. 그런 단서였습니다. 그러면 자, 이때 우리 첫 해 연봉을 생각해 봅시다. 연봉은 뭐 처음에 이제 빵원이니까 에이원이죠. 그 다음에 이 년째는 어때요? 에이원에 대해서 자, 일 플러스 팔 퍼센트라며요. 백의 단위입니다. 이러겠죠. 그러면 자, 삼 년째 연봉은 이런 것도 우리 출제되니까 연습을 해봅시다. 자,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팔에 네, 이렇게 가고 있죠. 제곱이죠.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십구 년째 연봉은 어떻게 됩니까? 십구 년째의 연봉은 아까 우리 했잖아요. 자, 연봉은 그러면 A에 일 플러스 자, 영 점 영팔에 십구 년째니까 십팔 승이 돼야겠죠. 그러면 이십 년째는 연봉은 지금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팔에 대한 십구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어떤 얘기가 되는 거 아니? 내용을 보면 A에다가 자, A에 일 점 영팔이 되고 그 다음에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A에다가 일 점 영팔에 대한 네, 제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과정이 갈 거란 말이에요. 네, 이렇게 보면은 이해는 쉽게 되죠. 자, 그러면 A에 자, 곱하기 일 점 영팔에 자, 십팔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삼분의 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A의 일 점 영팔에 대해서, 자, 일 점 영팔에 대해서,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해줘야겠죠. 그러면 최종적인 것은 A의 등비수열이니까 일 점 영팔에 마이너스 공식에 들어갑시다. 자, 등비수열 합에 들어가면 일 점 영팔에 대해서, 자, 우리는 일 점 영팔에 십팔 승 마이너스 일로 제비하겠죠. 네. 그 다음에, 자, A에 다시 또 어찌해야 됩니까? 일 점 영팔에 대한, 자, 십팔 승이 돼야겠죠. 이제 계산은 여러분들이 이제 천천히 보십시오. 그래서 이게, 자, 이분의 백삼십이 분의, 자, A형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뭐 우리가 직접적으로 공식을 보면서 차분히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다른 것보다는 연습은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해보는 것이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좀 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백차 다항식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함수를 이용해서 출제되거든요. 백차 다항식 P의 X가 X의 백차입니다. 플러스 X의 구십구. 자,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에, 자, 합성함수 생각하자고요. 이것의 합성함수 G의 지금 X가 P의 P의 X란 말이에요. 자, 이럴 때 이것의 상수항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함수를 이용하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내용 아주 좋았습니다. 자, 우리 중간고사, 기말고사 준비해 볼까요? 그러면 이건 어떤 식을 갖고 있는 거 아니? 지금 지엑스가 하하 이제 지엑스도 이제 이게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지엑스는 다항식이잖아요.
네. 그러면 자, 이때 지엑스의 상수항은 어떻게 됩니까? 아니, 상수항은 제로를 집어넣은 거잖아요. G 제로죠. 그러면 따라서 우선 지 제로는 자, 합성했습니다. P의 제로에 이런 식으로 되면은 결국은 이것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이제 계산 가능하네요. 결국은 이것은 마이너스 이의 백 식에 들어가 봅시다. 마이너스 이의 구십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까지 갔죠. 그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먼저 보십시오. 자, 그럼 우리 등비수열 들어갑시다. 일 마이너스 알분의 됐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자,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백승, 자, 마이너스 이 됐죠? 그래서 이것이 자, 얘기는 됐습니다. 자, 계산항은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요. 삼분의 일에 이의 백일 승 마이너스 팔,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이 교육청이 제시해요. 내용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것도 우선 우리가 충분히 생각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이지 않겠나 싶어요. 그래서 어, 이 금융 쪽에 관한 것의 얘기도 여러분들이 비교적 어, 기본적이지만 다시 한번 좀 보면서 차분히 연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우선 그 자꾸 경쟁 때문에 나온 것이 서술형이니까 서술형 쪽 얘기를 같이 우리 심도 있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